관계부사. 자, 관계부사 아까 선행사가 장소 관계부사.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관계부사라고 해서 부사절이 아니라 다 무슨 절이죠? 형용사절이에요. 아시겠죠? 자, 앞에 선행사 장소가 있고 where나 in which를 쓴다라고 했습니다. 자, 관계부사는 원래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모든 관계사는 두 문장이 서로 이렇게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한 문장으로 만들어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여기 있죠? 여기 여기가 우리 집이에요. 이 castle. 여기 저희 집이에요. 집사님이 한 오십 명 있어요. 여기서 관리해주는 집사님이. 저 여기서 자랐어요, 여러분. 어, 어, 강원도 아니에요. <laughs> 보세요. 예를 들어서 this is the castle 그랬어요. 어, 여기 이거 이게 여기 성입니다. 이런 말이 있고 두 번째 문장에 뭐 있어요? 저는 자랐어요. 저기서. 저기서 컸어요. 그랬죠. There. There는 여기서 어떤 걸 의미하죠? There, over there. 저기서 castle에서 자랐대요. 그러면 이 장소라는 명사와 여기 there는 장소 부사죠. 서로 같죠? 이렇게 장소 부사 there와 저기 명사 castle 장소를 가리켰기 때문에 하나로 결합하는 and라는 이런 접속사의 의미도 가지면서 그리고 저기 장소 there의 장소 부사의 의미도 갖는 게 관계 부사가 있다는 거죠. 앞에 선행사가 장소 선행사니까 뭘로 쓰면 되죠? 장소 의미의 where. 아시겠죠? 그리고 같은 동의어는 뭐 있죠? In which. 오케이? 그럼 뒤로 완문이 와요? 불완문이 와요? 완문이 와야 돼요, 여러분. 오케이? 완문이 와야 된다. 그래서 앞에 꾸며주는 장소 선행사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다, 이것도. 되셨나요? 음. 자, 그러면 원리는 이렇고요. 공식 쉽게 푸는 공식 하나 알려드릴게요. 관계부사 보세요. where나 in which가 선택지에 있어요. 그럼 이걸 푸는 방법은 빈칸 앞에 일단 선행사가 무슨 선행사가 있어야 돼요? 장소 명사 있어야겠죠? 그러면 이 빈칸 뒤로 완문 와야 돼요? 불완문 와야 돼요? 완문이 왔을 때 장소 선행사 뒤로 완문 오면 where, 없으면 in which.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러면 육 다시 일 번 문제 풀어보세요.
자, 그 다음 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제이제이's Academy까지 누구 자리죠?
주어요.
주어. 제이제이 학원은 is 이형식 동사 the place 주격보어 장소다 란 말이 있죠.
동사. 목적어.
빈칸이 누구 자리일까 했는데 all the student까지가 are가 동사니까 이게 뭐예요? 주어겠죠. 그럼 are는 이형식 동사고 eager 열정적이다 라는 주격보어 열망한다. to study 이제 부사적용법 부사구라고 하면 되고 공부하기에 공부하기를 엄청 열망하는 장소다라는 뜻으로 일단 빈칸 뒤로 완문이에요, 불완문이에요?
불완문.
완문이죠, 완문. 일단 빈칸 뒤로 주어 동사 와서 빈칸에는 접속사인데 완문이에요.
접속사.
완문이 왔다란 걸 적어주세요. 완문의 접속사인데 명사 뒤에 무슨 절? 형용사절. 오케이? 그럼 앞에 선행사가 뭐예요? The place 선행사 뭐예요? 장소죠? 장소면 뭘로 찍으면 돼요? Where 없으면
In which.
in which로 찍으면 정답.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보세요. 이런 관계사는 해석해야 하네요. 관계사. Who, which, that, where 이런 거 해석해야 하네요. 안 해요. 그러니까 관계사는 해석하지 않는다 적어주세요. 따로 여기나 해놓을게요. 관계사 아까 했던 who나 which나 that이나 뭐 whom이나 where나 in which 해석하기 있기 없기 없기 해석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런 거 관계사는 해석이 없어요. 그러므로 여기를 잠깐 해석해 보면, 해석해 보면 어, 제이제이의 학원은 이다 장소이다. 어떤 장소예요? 모든 학생들이 공부하기를 열정적으로 하는 장소다. 모든 학생들이 공부하기에 이 열정을 가지고 있는 장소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여기다 where 있다 해서 어디라고 해석하면 돼야 안 돼요? where 있다 해서 안 돼요. 어디라는 해석이 없어요. 아시겠죠? 그런 장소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서 우리 형용사절은 정리 끝인데 이제 문제가 좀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큰 동그라미 칠 번에 일, 이, 삼, 사 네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가겠습니다. Let's start. 음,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에 여기는 지금 이제 의문문이죠. Have you watched 했으니까 여기까지는 이건 동, 동사죠. 타동사고 주어죠, 얘가. 오케이? 그러면 watch 동사 뒤에 the movie 명사는 무슨 역할이죠? 타동사 뒤에 목적어죠.
어, 빈칸 뒤에 보니까 I가 주어고 recommended는 동사죠. 어, 그러면 빈칸 뒤로 주어 동사, 빈칸에는 접속사.
접속사.
완문이에요, 불완문이에요?
풀.
그렇죠. 목적어 없는 불완문이죠. 다 적어야 돼요. 목적어 없는 불완문에 목관대가 필요하겠죠? 목관대가 필요해. 목적어 관계, 목적어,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관대. 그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사물이요.
사물이면
위.
which. 잘했어요. Good job. 그 다음 으로 할게요. 음. 두 번째. 자, 이번에 the firefighter 누구 자리죠? 주어. 주어 다음에는 빈칸 왔네요. Is smiling 동사죠. At me 전명구. Is 뭐예요? 이형식 동사. 주격보. 그럼 보세요, 여러분. 여기 여기에서 막아줘야겠죠, 이렇게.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빈칸에서 절이 시작됐죠. 빈칸 뒤로 동사 왔으니까 뭐가 빠진 불완문이죠? 주어 없는 불완전한 문장. 일단 불완전한 문장은 무슨 절 접속사 찍어주면 돼요? 형용사절. 주관대죠. 형용사절. 앞에 선행사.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요, 사물이에요? 사람이면 후! Good job! 잘했어요. 그 다음 분. 자, 삼 번에 we 누구 자리죠? 주어 clean up 동사 타동사. The beach 목적어죠. 빈칸이 누구 자리에요 했는데 빈칸 뒤에 anyone이 대명사고 can come이 동사죠. 그럼 주어 동사 and 동사 왔고 목적어 왔죠. 그럼 빈칸 뒤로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는 완문이에요, 불완문이에요? 완문의 접속사죠. 완문이 왔어요. 여기 뒤로 완문. 근데 중요한 건 앞에 선행사 명사 뒤로 완문이니까 형용사 절은 맞는데 beach가 장소예요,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장소죠, 장소. 장소 뒤로 완문이면 뭘 찍는다? Where. 정답은 where. 잘했어요. 박수. 잘했어요. Good job. 그 다음 분. 자, 사 번. I가 누구 자리죠? 주어 won. 어, 타동사죠. Rubik's Cube competition에서 이겼대요. 빈칸 뒤로 was held라는 동사 있죠. 수동태 동사죠. 전명구. 그럼 빈칸 뒤로 동사 왔으니까 완문이에요, 불완문이에요?
완.
주어가 없다라고 해주세요. 그럼 주어 없는 게 완문이에요, 불완문이에요? 불완문의 접속사. 주관대죠. 앞에 선행사 사람이에요, 사물이에요? Competition.
사람이 아니면 사물로 보면 되겠죠. 사물이면 which. 정답. 박수 한번 주세요. Good job. Well done. 여기까지 해서 형용사절은 마무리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그 꼭 그 관계대명사 해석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Have you watched the movie? 당신 어, 어, 여러분은 그 당신은 그 영화 봤나요? Which가 그것 어느 것이라고 해석하면 안 돼요. 내가 추천한 영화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절은 접속사 해석 없어요. 두 번째도 보세요. 여기 who가 들어갔죠. 어, 소방관은 누구라고 해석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형용사절은 who가 누구란 뜻이 아니라 의미가 없어요. 어떤 소방관이에요? 나에게 미소를 보내고 있는, 나를 보고 웃고 있는, 미소 보내는 그 소방관은 누구다? 나의 삼촌이다. 이렇게 하는 것이지 소방관은 누구 웃고 있는 말이 안 되죠, 이게. 웃고 있는 소방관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여러분? 관계대명사 해석 없어요. 삼 번 보세요. 자, 우리는 청소한다 해변을. Where가 있다고 해서 어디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어디 같은 거 없어요. 어디라고 해석하지 않, 안 해요. 어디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석해요? 누구든 와서 그 쓰레기를 청소하는 장소를 누, 아, 누, 누, 어, 누구든 간에 와가지고 깨끗하게 어, 청소하는 그 mess를 청소할 수 있는 그런 beach를 청소한다라고 해석하지 where 어디라고 해석하지 않고요. 자, I won Rubik's Cube 알죠? Rubik's Cube competition. 아무튼 이게 맞추는 그 competition에서 승리했다. 그러니까 which라고 해서 어느 것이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이천이십 년에 개최되었던 그 대회에서 승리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오늘 형용사절은 마무리했습니다. 다 같이 박수. 감사합니다.